안녕하세요. VP 분석 영상이라 쓰고 숨은 버러지 스킬 찾아내기 프로젝트 그 세 번째, 소울에 이어 아수라 편입니다. 아수라는 이번 패치 후 스킬 트리에서 보편적으로 다들 부동과 극폭을 버리고 나머지를 마스터하는 형식으로 스킬 투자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중점은 이번 패치로 설치화된 부동을 채용해 볼만한가와 VP 개화 중 작파 쿨초 개화가 얼만치 효율이 나오는가를 실험해봤습니다. 바로 보시지요. 먼저 각성기를 제외한 스킬 한 사이클 딜표입니다. 보시면 쿨 50초 정도의 수폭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극폭, 바주라, 부동 순으로 데미지가 나옵니다. 극빙과 무쌍파는 거의 동일한 데미지이며 작파가 둘보다 살짝 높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봐야 할 거는 극폭, 인다라망, 부동인데요. 쿨감은 법성만 15% 받고 있는 상태에서 부동쿨이 38초입니다. 그리고 극폭이 42초, 인다라망이 34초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상했어요. 극폭딜이 왜 이리 높게 나오지? 하고 실험해봤습니다. 계속 보시지요. 먼저 40초 기준 딜표입니다. 첫 번째는 기존의 방식대로 부동과 극폭을 포기하고 무쌍파를 찍었을 때입니다. VP 개화는 폭염, 작파, 극빙, 인다라망, 바주라 채용했습니다. 대략 6.3억 정도의 딜량이 나옵니다. 여기서 던담과의 딜 편차가 파의 1회 및 빙인 1회 누락인데 감안해도 6.3억이 평균이네요. 그 다음이 작인작 기준 40초 딜표입니다. 작인작이 쿨타임이 맞지 않아서 정말 애매한 게 작파의 쿨초를 의식해서 인다라망이랑 스킬쿨 맞춰서 5회 타격을 해야 6.3억 정도의 평균이 나왔습니다. 인다라망 쿨초를 잘못해서 4회 작파가 사용되는 순간 3회 작파 사용보다 딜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처음 40초 딜은 작파를 3회 사용했지만 3700만 정도의 딜이 박혀있는데 인다라망 쿨초 개화 채용 후 4회 작파의 딜량은 3300만으로 오히려 10%가량 작파 딜이 떨어집니다. 5회 사용은 4200만 정도로 10% 정도 딜이 증가합니다. 근데 작파 쿨이 서로 안 맞아서 쿨감이 없으면 5회 사용이 무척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작파 쿨이 아다리가 안 맞아서 그런 거면 쿨감 스증을 투자하여서 작파와 인다라망 쿨을 맞추면 어떤지 말이죠. 그래서 바로 패봤습니다. 확실히 작파의 쿨감 스증을 채용하면 작인작 쿨이 서로 딱 맞아요. 사용 안 하면 2초 정도 인다라망이 먼저 쿨이 돌게 됩니다. 이렇게 쿨감에 넣고 작파 사용 시 정말 깔끔하게 5회 사용되면서 5870만의 딜량이 나왔습니다. 그럼 기존 개화대로 진행해서 3회의 스증 55% 작파는 몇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파만 보면 5800만의 작파 딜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억지로 쿨초를 받아서 맞춰 쓰는 것보단 그냥 쿨마다 정작파 사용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부동 설치화 된 겸 부동을 채용할 만할까에 대해 실험해봤습니다. 역시 쿨감이 없으면 부동쿨이 38.3초라 2회 타격이 많이 힘듭니다. 쿨감이 조금만 갖춰지면 2회 타격이 제대로 들어가고 부동 2회로 인해 40초 딜표는 6.5억으로 무쌍파보단 높게 찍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스포를 너무 잡아먹고 무쌍파를 찍는 것보다 실전성이 떨어져 보였습니다. 잠시 후 진행할 흉몽에서 실험해보겠습니다. 작인작 때문에 헷갈려서 샌드백 2분을 한번 더 쳐봤습니다. 먼저 쿨초를 안한 버전에서 총 14.4억이 찍혔고 역시나 바주라와 수진참이 순위권이네요. 쿨마다 돌리면 인다라망이 파해와 빙인에 밀립니다. 바주라의 딜은 7회 사용으로 대략 8,700만입니다. 다음은 작인작 쿨초 버전입니다. 14.5억의 딜표이며 역시 바주라와 수진참, 그 뒤를 인다라망, 파해, 빙인이 따라가고 있네요. 작파는 쿨초를 의식해서 진행했습니다. 1회 미스 났었는지 헷갈리네요. 10회 찍힘과 동시에 딜이 8,300만입니다. 그래서 쿨초 안하니만이 못한 것 같습니다. 굳이 의식해서 안 찍어도 될 듯. 다음은 흉몽입니다. 먼저 무쌍파 채용 스킬 트리입니다. 임계 수치를 조금 낮게 잡았고 5분 35초 잔여클 했습니다. 역시 딜표는 바주라와 인다라망이 1에서 2위를 다투고 3에서 4위를 극빙과 수진참이 다투는 모습이네요. 다음 딜표는 5분 29초 클리어로 바주라와 수진참이 1에서 2위를 다투는 모습이고 그 밑에 인다라망과 극빙이 3에서 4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해 또는 작파 빙인 순으로 천천히 내려가네요. 두 번째는 작파 쿨초 버전으로 진행했습니다. 5분 31초 잔여클로 역시 바주라는 무조건 1위인데 이번에 수진참이 많이 빗나갔네요. 수폭과 인다라망이 그 다음이고 작파가 21회에 총딜 5.9억이 찍혔습니다. 그런데 전판을 비교하면 작파가 14회인데 6억이 나옵니다. 이때 쿨초를 의식하면서 돌리다 한 번 정도 삥 났던 것 같습니다. 작파 쿨초를 열심히 굴려봐도 이 정도면 실전성이 매우 떨어지는 스킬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판은 쿨초 의식하고 작파가 22회 찍혔지만 딜이 세서 5.8억입니다. 일반 작파 사용할 때도 딜이 센 판이 있는데 5.76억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찍나 안 찍나 큰 차이가 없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다음은 부동 채용입니다. 첫 판은 5분 39초 잔여 클리어로 부동을 한번 못 사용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순위권에 위치하지 않습니다. 역시나 바주라, 극빙, 수진참, 작파, 인다라망까지가 순위권이네요. 그 다음 판은 조금 꼬여서 5분 19초 클리어인데 이번에도 바주라, 수진참, 인다라망, 극빙, 작파, 부동순입니다. 여기서도 이 정도면 굳이 부동을 찍을 필요가 없지 않나 생각되네요.
중간 정리해보겠습니다. 샌드백 2분 딜표에서는 쿨마다 돌려주면 빙인과 파동해제가 인다라망 코앞까지 따라오는 모습을 보이지만 흉몽처럼 몹이 자주 이동하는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빙인과 파동해제의 실전딜은 인다라망에 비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으며 부동은 찍으면 40초 기준은 딜이 올라가지만 딜타임이 길어질수록 총딜이 약해졌습니다. 또한 의식해서 작인작을 쓰면서 플레이하지 않고 넷배기 플레이하다가 딱 한 번이라도 쿨 밀리게 쿨초에서 잘못 쓰면 그냥 생작파 사용한 것보다 못한 딜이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종합적으로 볼 때 무큐기 상위권은 거의 항상 바주라, 수라진공참, 인다라망, 작파 정도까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VP 개화 추천 트리를 적어보겠습니다. 먼저 필수라고 생각되는 VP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작파 2번 개화 천내자결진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작파가 설치화가 되는데요. 모든 상황에서 스킬이 사용됩니다. 시전 모션도 없고 편의성이 그냥 도라이급입니다. 진각 중에도 나가고 점프 중에도 사용되며 심지어 쳐 누워 있어도 사용되는 걸로 압니다. 어떠한 모든 상황에도 사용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의 바주라 1번 탈리, 뇌운천진입니다. 빨간 바주라인 2번 개화는 평딜이 세지긴 하는데 뇌운천진으로 피니시 타격 한 번이라도 성공할 시 걍 처발립니다. 마지막으로 극빙인 두 번째 개화인 빙화만개입니다. 이게 결국 기존 극빙이 40초 기준 3회 타격인데 딜 2배 상향하고 40초 기준 2회 타격이 되면서 결국 던담딜이 오릅니다. 딜링도 쏠쏠한데 하자 있는 게 바로 안 터집니다. 샌드위치 하나 처먹고 느긋하게 터집니다. 그게 좀 답답하네요. 이외에 나머지 개화는 취향 탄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무적기 채용을 하려고 부동 1번 개화를 주고 폭염 시전 시간 그나마 감소하는 것 같아서 폭염 개화를 채용했습니다. 스킬 강화는 앞서 말했듯이 1위에서 4위까지 서로 순위를 다투었던 스킬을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바주라와 수진참, 인다라망 이렇게 세 가지를 채용했습니다. 마지막 번외편으로 극폭 채용 트리입니다. 40초 기준으로 극폭이 스택화를 찍고 3회나 딜이 찍히면서 무조건 무쌍 채용 트리보다 딜이 잘 나옵니다. 6.5억 정도로 거의 부동 2회 채용 트리랑 딜이 비슷하네요. 그리고 혹시나 이러면 지속딜은 안 좋겠지 해서 스택화 개화 찍고 2분을 쳐봤는데 이것도 미쳐가지고 인다라망을 따고 14.7억으로 딜 1등을 해버립니다. 다음은 흉몽 기준입니다. 5분 34초 클리어로 준수한 편인데 극폭 데미지가 미쳤습니다. 원래 슬리피우드 시원해급 정도로 낮은 수준이었던 마사지 스킬이 갑자기 불지옥 핵탄두로 바뀌었습니다. 미쳐가지고 인다라망까지 넘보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퍼섭이 본섭보다 딜이 높게 나오는 버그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극폭에 대해서 짧게 적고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킹가셈페러 충무공마제 스티베게아 나나오는 유 일무이안전 설속이서사 시영웅대극 신종민님극 폭버그 아닐 거라 믿어에 심치 않겠음 니다 그대로 넘어와 주세요. 제발 그리 고안영이게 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